안녕하세요. 까미하우스입니다. 오늘은 엄마랑 아기랑 같이 쓰는 세트로 마스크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렇게 아기 거 앞면 2장, 뒷면 2장. 지금 뒷면은 제가 핀으로 찔러놨어요. 바느질하기 편하게. 그리고 이거는 엄마 거 앞면 2장, 이것도 뒷면. 입에 살에 닿는 쪽이라 저는 융이 살짝 들어간 천으로 준비를 했고요. 또 마스크 끈 20cm로 잘라서 엄마 거 준비했고, 애기 거는 18cm로 잘랐어요. 그래서 이 끈은 조절은 가능하니까 크기에 맞춰서 조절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크게 해서 나중에 씌워보고 잘라서 맞추는 것도 괜찮고요. 또 저는 이 면 원단을 그냥 힘이 너무 없는 것 같아서 속에 접착 심지를 붙였어요. 다리미로, 뜨거운 다리미로 접착 심지를 안쪽에 이렇게 붙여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해요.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애기 거 먼저 만들어 볼게요. 제가 감기가 좀 걸려서 목소리가 좀 안 좋아요. 죄송합니다. 우선 안감 먼저 박아 볼게요. 안감은 이쪽이 코, 입 부분이에요. 이렇게 둥글게 됐죠? 그리고 여기는 약간 이렇게 옆면, 이게 지금 옆면, 코, 입 부분, 이쪽으로 이제 볼이 감싸지는 부분이고, 여기는 턱 쪽 감싸지는 부분이고, 여기는 끈이 달릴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끈이 달릴 부분만 뺀 나머지를 나중에 박아서 끈 쪽으로 뒤집어서 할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요 입부분만 먼저 바느질을 할게요. 이렇게 박아 놓고요.
여기도 윗부분만 먼저 박을게요. 그래서 이 면 쪽은, 겉부분은 제가 가위밥을 조금 주도록 하겠습니다. 가위밥을 이렇게 조금 촘촘히 줄게요. 그래야 이게 벌어졌을 때 자연스럽게 당기지 않고 자연스럽게 펴지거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뒤집을 거예요. 이렇게 뒤집어서 저는 스티치를 이 안감하고 같이 붙잡아서 스티치를 한꺼번에 놓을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붙여 볼 거예요. 제가 목소리가 상당히 안 좋아서 죄송합니다. 여기 중심을 맞춰서 먼저 박아서 밑으로 박을게요. 여기는 안감이 짧죠? 뒤집어서 여기 이렇게 접어서 끈을 박을 부분이라 두꺼울 필요가 없어요. 오히려 두꺼우면 더 일하기가 나빠요. 쓰기도 두껍고 쓰고 사용할 때도 이쪽이 귀 있는 쪽이 너무 두꺼운 시접이 두꺼워져 버리면 불편하니까 제가 안감은 조금 덜 붙였어요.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한 2cm 정도 덜 이렇게 잘랐어요. 안감은 그 정도 남겨두고 시접 부분으로 남겨두시면 돼요. 이렇게 하시고 또 밑쪽, 이 턱 쪽이죠. 턱 쪽도 똑같이 가운데 갈라진 부분 만나게 거기는 중심을 잘 맞춰서 해주세요.
이렇게 했죠? 이렇게 하고 또 요 코 부분, 요 코 이쪽에 코가 닿는 부분이에요. 여기 약간 꺾어졌었잖아요. 거기를 가위밥을 약간 주세요. 위아래 같이 잡고 이렇게 몇 번만 한 네다섯 번 정도 했어요. 그리고 뒤집어 줄 거예요. 이렇게 뒤집었어요. 이렇게 뒤집었어요. 아, 너무 귀여운데요? 이렇게 뒤집어 놓고 약간 이를 똑같이 재단을 해갖고 하면 이렇게 뒤집었을 때 이렇게 안감 약간 살짝 융이 들어갔기 때문에 안감 원단이 이렇게 살짝 이렇게 나오는 것도 예뻐요. 그리고 살에 직접 닿는 게 이 면은 겨울에 차가울 수 있으니까 이 융원단이 이렇게 살짝 나오면 면이 얼굴에 닿지 않아서 차갑지 않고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뒤집은 상태에서 가운데에 이렇게 스티치를 한번 놓을게요. 이렇게 스티치를 안감하고 같이 잡아서 스티치를 놨어요. 이렇게 조금 균형이 이제 좀 나오는 것 같죠? 이렇게 잡아서 펴서 또 이쪽 스티치를 한번 양쪽으로 놓을 거예요.
스티치는 최대한 얇게 놔주세요. 또 애기 거니까 넓으면 또 안 예뻐요. 저는 이 원단은, 면 원단은 퀼트 할 때, 퀼트 가방 만들고 할 때 사놨던 원단이에요. 그걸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추워졌어요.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세요. 이렇게 스티치를 놓고요. 이렇게 스티치를 놨어요. 조금 이제 자리가 잡혀 보이죠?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끈을 이렇게 해서 끈을 넣을 거예요. 애기 끈 18cm를 이렇게 묶어주세요. 여기서 묶어서 아주 박을 거예요. 이 끈은 애기 신생아 저고리랑 그 손싸개 발싸개 만들 때 제가 그 손싸개 발싸개 만들면서 끈을 이렇게 당겨 줄 수 있는 끈을 만들어서 넣었어야 되는데, 그때 끈으로 사용하려고 샀었던 끈인데요. 이게 원래 마스크 끈이래요. 마스크 끈인데 그때 거기 동대문 시장 갔을 때 거기 가게 사장님이 이 끈으로 애기 손싸개 발싸개 끈을 쓴다, 다른 게 없다 그러면서 이 마스크 끈인데 이걸 애기 발싸개 해주고 남으면 마스크 끈으로 써도 된다 하셨는데, 이거 뭐 언제 쓸 일이 있을까 했는데 이렇게 또 쓰게 되네요. 이렇게 끝은 이렇게 좀 잘라주고요. 이렇게 잘랐죠? 이제 박아줄 건데요. 제가 밑에 실을, 하얀 실을 지금 껴놓고 하기 때문에 이거를 박기가 조금 나쁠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접어서 이렇게 두 번째 접어서 이렇게 박을 거예요. 그러면 안감은 안 접히고 겉감만 지금 접혀서 박아지게 돼 있어요.
이렇게 걸어서 끈을 걸어서 집어넣고 이거를 뒤집어야 돼요. 실이 안 맞기 때문에. 지금 밑실은 하얀 실을 걸었기 때문에 이렇게 뒤집어서 그대로 그냥 위에서 스티치 한번 했죠? 이렇게 박았어요. 끈이 달렸어요. 요 매듭진 게 보이는 게 신경 쓰이시면 이렇게 돌려서 이렇게 속으로 집어 넣으셔도 돼요. 이렇게 안 보이게 됐죠? 안 보이죠? 이렇게 한쪽은 됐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반쪽도 해볼게요. 이렇게 박고 다 박았어요. 이제 애기 거는 다 됐어요. 쉽죠? 입체 마스크라 입에 너무 코에 달라붙지 않아서 숨쉬기도 편안하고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약간 이렇게 튀어나왔죠? 코가? 코가 튀어나와서 이 부분이 좀 튀어나와서 애기 씌워줘도 답답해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것도 매듭을 안으로 넣어주고 이렇게 넣어주고, 애기가 지금 없어서 지금 못 씌워보겠어요. 나중에 우리 손주가 오면 씌워볼게요. 이렇게 애기 건 됐고요. 이제 엄마 거 해볼게요. 엄마 거는 조금 많이 크죠. 우리 애기가 아직 어려서 아직 이제 100일 지났어요. 그래서 아주 작게 만든 거고요. 씌워줄 애기가 조금 크면 조금 더 크게 만들어도 되겠죠.
엄마랑 애기랑 똑같은 원단으로 만들어서 같이 쓰고 다니면 예쁘겠죠? 애기들도 엄마랑 같이 쓰고 있어서 안 쓰려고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애기들이 답답해서 마스크 쓰기 싫어하잖아요. 이게 용 원단이라 이게 잘 맞추기가 조금 까다로운데 그래도 잘 맞춰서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받고 이제 겉감 한번 받고 박았죠? 여기도 겉감에만 가위밥을 조금씩 줄게요. 이 부분 이렇게 가위밥을 조금 줬고요. 이렇게 가운데를 맞춰서 반대쪽 한쪽씩 한쪽씩 박을게요. 이것도 A 거랑 마찬가지예요. 접어지는 시접 부분 조금 남겼죠.
밑에 쪽 한번 또 막아 볼게요. 뒤집어 볼게요. 이렇게 뒤집어 봤어요. 이렇게 뒤집었는데요. 이제 요 앞 코 부분, 입 부분 요쪽에 스티치를 한번 놔볼게요. 스티치를 이 가운데 선에다 스티치를 얇게 놓을 거예요. 스티치는 항상 겉쪽에 겉면, 밖에서 보이는 겉면 쪽에 스티치를 항상 놓는 거예요. 이렇게 스티치를 놨고요. 이제 위아래 이렇게 양쪽 위아래 한번 놓을게요.
놨고요. 반대쪽. 끈을 묶어줄게요. 엄마 거는 20cm로 잘랐어요. 20cm로 잘라서 이렇게 최대한 끝에 쪽에다가 묶으세요. 묶어갖고 양쪽을 이렇게 같이 잡고 4개를 잡고 같이 동시에 당겨주세요. 최대한 그래 안 빠지게. 그리고 남는 거는 잘라주시고요. 묶고 남는 거는 자르고요. 뒤집어서 다 했어요. 다 끝났고요. 요 매듭은 보이는 게 싫으시면, 보기 싫다 그러시면 신경 쓰이면 안으로 넣어주세요. 애기 것도 마찬가지로 넣어줬고요. 이렇게 이렇게 넣어줘. 이렇게 안으로 다 넣었어요. 엄마 거, 애기 거 이렇게 두 개가 됐어요. 이거는 이렇게 엄마 거, 애기 거 두 개가 됐죠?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서 요즘 날씨 쌀쌀하니까 찬바람 맞게 마스크 하고 다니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